안녕하세요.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생일 선물 언박싱을 해보는데 제가 진짜 계속 뜯고 싶었는데 뜯지도 못하고 언박싱 영상을 찍기 위해서 제가 기다렸는데 그만큼의 선물들이 너무 미쳤네요. 미쳤어. 드디어 이제 생일이 지나고 오늘 며칠이지? 생일 지난 지 10일이 넘고 이제 선물이 드디어 다 도착했기 때문에 하나하나 다 뜯어볼게요. 첫 번째로 뜯은 선물은 근데 오늘 제 얼굴을 이렇게 보여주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어때요? 마기꾼인가요? 첫 번째 선물. 이거는 제가 일을 하면서 요즘 손목이 아파가지고 파스를 많이 붙이고 다녔는데 어떻게 된 건지 그거를 보신 저희 선생님께서 아프지 말라고 이렇게 나이키 보호대를 주셨어요. 저한테 이렇게 팔목 아프지 말라고 팔목 보호대를 주셨는데 지금 한번 껴볼게요. 원래는 잘 안 꼈거든요. 근데 이제부터 많이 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손목 보호대를 했는데 너무 좋지 않아요 이거? 근데 일하면서는 못 끼겠죠 아마? 너무 만족스러워요 저는. 이게 딱 잡아준 느낌이 이제 함부로 이렇게 못 꺾는? 날 절대 꺾을 수 없다. 이게 안정감 있네요. 뭘 봐. 이 선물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 선물을 뜯어볼게요. 근데 제가 선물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어도 지금 제가 받은 선물 중에 케이크 직접 받은 것도 있고 한우 세트도 받았는데 그거는 시간이 같이 냅두고 찍기엔 상할 것 같아서 제가 다 먹어버렸어요. 잘 먹었다 친구야. 잘 먹었다 친구야.
생일 선물 영상에 다 담지 못해서 속상합니둥둥둥. 기프티콘 선물 직접 받은 케이크 돈 모두 감사합니다유. 사랑해요. 빨간색 하트.
자, 두 번째 생일 선물은 박스채로는 안 보여드릴게요. 제 집 주소가 보이기 때문에. 따라다라따. 샤넬. 저는 어떤 선물이든 저를 위해 챙겨줬다는 그 마음 자체가 너무 좋고 감사한 것 같아요.
립스틱이 왔어요. 아, 이런 것도 한번 리뷰를 해줘야겠죠. 미쳤지 미쳤지. 예쁘게 로고까지 박혀있어요. 되게 아담하네요. 제 손도 되게 작은 편인데 이렇게 아담한 사이즈. 이게 한번 누르면 이렇게 쏙 나오고 똑 딸깍. 이렇게 해서 한번 제가 발라보도록 할게요. 틴트 먼저 지우고 올게요. 제대로 된 리뷰를 위해서 제가 입술을 다 지우고 왔어요. 아, 완전 빨개요. 생각보다는 안 빨간데 예쁜 핑크색이 나왔어요. 전 진짜 개인적으로 이것도 마음에 들어요. 다시 여기 안에 넣어. 어떡하지? 저 이렇게 사랑받아도 됩니까? 그 다음 선물은 뭘까요? 아, 됐지. 생화는 아니겠죠? 진짜 꽃 같아요. 굳이 무드등을 안 쓰고 이렇게 장식 용품으로 냅둬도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요? 볼게요. 건전지가 있어요, 안에. 근데 없었어요. <laughs> 있었는데 여기 뜯었는데 건전지까지 같이 왔거든요. 헉, 대박! 미쳤다. 자기 전에 이렇게 냅둬야 되겠다. 너무 예뻐. 이건 잠깐 여기 냅두도록 할게요. 너무 예뻐. <laughs> 미치겠어. 너무 예뻐. 어떡하지? 너무 좋아. 자, 그 다음 써있는 거 보니까 춘식이 베이비 필로우 라고 적혀있는데 이것도 한번 제가 마저 뜯어볼게요. 아, 이 카카오톡 선물 받기로 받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크기 한 이 정도 됐었는데 생각보다는 크네요. 어떡해. 진짜 귀엽게 생겼다. 어떡하지 얘도? 아, 얘도 바로 한번 뜯어봐야겠죠?
느낌 봐. <laughs> 아, 되게 빼빼로 같이 생겼다. 귀여워. 안녕. 진짜 너무 마음에 드네요. 얘도 이제 나중에 한 번 더 보여줄게. 너무 귀여워. 자, 이것도 우선은 옆에 냅두도록 할게요. 뭐지? 따라라라. 이 선물은 제가 갖고 싶어가지고 카카오톡 선물 리스트? 그러니까 거기다가 넣어둔 건데 요가링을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다리가 잘 붓는 스타일이고 이제 얼굴도 많이 붓는데 제가 지압 슬리퍼를 늘 집에서 신고 다니거든요. 근데 제가 요가링을 너무 갖고 싶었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핑크색. 저는 이거 다리 한번 끼워보고 싶었거든요. 이렇게 생겼는데 다리에는 어떻게 끼우지? 이렇게 되도록 끼우는 것 같은데 알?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끼워요? 제 다리가 굵은 겁니까? 이게 뭡니까 이게? 이거 어떻게 끼우지? 이렇게 끼우는 거네요. 이게 생각보다 엄청 땡기는 <laughs> 이 살이 맞아? 친구야 고마워, 잘 쓸게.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다음 선물 이걸 보여줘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친구가 사준 거니까 리뷰는 해야겠죠? <laughs> 아, 완전 보라방스.
친구야 고마운데 리뷰는 못하겠어. 미안해.
이거는 시스루 오픈 슬립. 친구가 예쁜 조카를 낳으라고. <laughs> 아직 조카 낳을 때는 아닌데 결혼도 안 했는데 이거를 주고 예쁜 조카를 낳아오라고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요. 근데 너무 야식꾸리 해가지고 입어서 보여줄 수는 없는데 <laughs> 어쨌든 이거를 입는다고 생각하면 아찔한데요? 이거 너무 시스루인데 한번 어쨌든 저 혼자 있을 때 한번 입어는 볼게요. 제가 리뷰는 못하지만 그래도 친구야 고마워. 대박, 이거 되게 숭한데? 친구야, 이거 시스루 반주는 이거를 제가 입을 수 있을까요, 이거를?
생각해보니까 선물 언박싱 이제 선물 소개를 해야 되는 딱 그거인 것 같아요. 아, 너무 예뻐, 너무 귀여워, 너무 미칠 것 같아 이거. <laughs> 그 다음 선물은 따라란. 제가 일을 할 때 시계가 되게 불편한 시계였어요. 근데 그걸 보고 선생님께서 카시오 시계를, 손목시계를 사줬는데 너무 예뻐요 이거. 한번 제가 사볼게요. 오늘 오른손 왼손 다 난리 났네요. 나름 끼워보고 있어요. 마음에 들어. 이제 일할 때 간지나게 이렇게 쑥싹 보고 쑥싹. 좋네요 오늘. 너무 신이 나네요. 또 이 선물은 뭘까? 원래 이렇게 리뷰했어야 됐나? 내 얼굴이 아니라? 어쨌든 이렇게라도 하면 뭐 됐지. 됐지 됐지. 이게 홀로그램 인어공주. 헉! 아니야, 이거 같이 봐. 반쪽은 같이 봐. 반은 봤지만. 따라라따. 아, 근데 아쉬운 게 이게 카메라가 실물을 못 담아요, 이거를. 소주잔이에요. 이걸 받았으니까 친구들 불러서 술을 마셔야겠네요. <laughs> 다음 선물 제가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가 세트예요. 지금 뜯어보지도 않았는데 뭔가 선물 클래스가 어마어마하다라는 게 느껴지는 게 코리아 보석감정원
여기 보면 cubic zirconia 하고 이게
14K래요. 아씨. 하트랑 장미 느낌으로 이렇게 블링 블링. 이거는 지금 해봐야겠어. 아! 돌아방스. 아, 방스 방스 돌아방스. 제가 이 영상을 어떻게 만들지는 모르겠지만 잘 만들었으면 좋겠네요. 액세서리 선물 받을 때 그렇게 좋더라고요. 보이나요, 여기? 아, 너무 좋아. 다 뜯어놓고 이거를 찍을 거 그랬나? 찍고 하나 뜯고 하나 찍고 하나 뜯고 하니까 되게 귀찮다. 오, 이게 그거네요. 제가 미용을 하니까 이제 손에 물이 많이 묻으니까 친구가 제 손을 생각해서 방수 핸드크림 사줬는데, 오, 피부 보습에 탁월한
스쿠알란과 소듐 하이알루로네이트 등 천연 보습 인자.
등 뭐 이렇게 샬라샬라 있대요. 이게 진짜 보습이 될까요? 진짜 이런 제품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칭찬해야 돼요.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신기하게 제가 다 좋아하는 핑크색으로 왔네요. 물을 닿진 않을 거지만 그래도 핸드크림 조금만 발라볼게요. 방수라 해서 되게 꾸덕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묽어요. 이쪽 손등에만. 향은 뭐지? 이 복숭아 같은 이 달달함은? 되게 복숭아 같은 향이 나요. Good. 이것도 잘 쓸게요. 탱글 엔젤 써있으니까 아마 브러쉬일 것 같아요, 헤어 제품. 따라라라따. 헉, 와, 이쁘다. 헤어팩 두 개랑 프로 헤어 브러쉬. 아, 너무 좋네요. 여기 보면 일반 브러쉬처럼 이렇게 평평하지 않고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근데 보기에는 되게 무거워 보이지만 이게 가벼워요. 가벼워서 이렇게 헤어 라인에 맞춰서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졌나 봐요. 이렇게 빗을 때 누가 저를 쓰다듬는 느낌인데 이것도 잘 쓰겠습니다. 이렇게 내가 선물을 받아도 되는가 모르겠지만 그 다음 선물, 이거는 제가 늘 쓰던 쿠션 파우더인데 살 때가 돼가지고 쿠폰을 받은 걸로 샀고요. 아이브로우 브러쉬. 이건 제가 사고 싶었던 건데 다 뭐라 해야 되나? 기프티콘을 받은 거를 제가 가서 구매를 했어요. 너무 사고 싶었던 브러쉬들. 제가 필리밀리 브러쉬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한테 이렇게 선물을 해주신 걸 보답을 어떻게 하나 싶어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들게 됐는데 너무 만족스러워요. 진짜 하나하나 다 소중하고 보세요. 이렇게 생일 선물을 다 뜯어봤는데 와, 감동입니다, 여러분들. 아, 감동이에요, 감동. 선물을 해주신 분들한테 감사합니다.